개인적으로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이 철학에 대한 어떤 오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들이 철학을 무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철학은 신학의 시녀이다. 그러니까 그 시녀벌밖에 안 되는 학문을 뭐하러 공부를 하느냐, 할 필요가 있느냐, 은연중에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데, 근데 그 얘기는 거짐 한 1000년 가까이 전에 신학이 당시를 지배하고 있었던 그 중세시대 그런 어떤 맥락 속에서 쓰여진 말인데, 그 말을 지금까지 와서 들고 있다는 것은 사실은 그거는 진짜 넌센스죠. 철학이 신학의 시녀가 아니라 오히려 신학이 철학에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게 쿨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예수님으로부터 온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을 보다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신앙을 체계화할 필요가 있었죠. 기독교 초기에 탄압을 많이 받았는데 그 당시에 이 신앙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을 탄압자들에게 변호할, 변증을 할 필요가 있었죠. 근데 이 변증이라는 게 그냥 막무가내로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 변증이라는 것에 어떤 체계와 논리가 필요했죠. 그래서 당시 신앙인들 중에서 이 학문적인 어떤 소양을 가지신 분들이 그 신앙을 체계화한 것이 바로 신학이죠. 신앙을 체계화할 때 그 틀로서 가져온 게 바로 철학입니다. 철학. 철학은 그 학문의 근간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바는 신앙이지만, 그러나 그 신앙을 더욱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학이라는 학문이 필요했고, 그 신학이라는 학문은 철학이라는 일반 학문에, 근원적인 학문에 많은 빚을 지고 있다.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사실 철학이나 신학은 그 근본적인 관심사가 같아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사실 철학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질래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철학적인 소양이 있어야 신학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또 신학을 알아야만 신앙을 더 단단하게 가질 수 있으니까 반드시 우리 철학적인 소양이 필요한 거죠. 근데 이 철학자들이 가지는 질문과 신학자들이 가지는 질문이 같다라는 거죠. 세계의 본질은 무엇이며, 세계의 근원은 무엇이며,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사람들이 철학자이고 신학자이고 하죠. 둘 사이에 차이점이 있다면은 신학자들은 질문에 대한 답을 미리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창세기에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고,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피조물이고, 답을 가지고 있죠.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한 몸을 이루며 나와 남을 구분하지 않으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 이런 답을 미리 가지고 시작하는 그 학문이 신학이죠.
그래서 신학이 추구하는 바는 그 정답과 나의 지금 처한 이 context 사이의 간격을 어떻게 좁혀나갈 것인가, 어떻게 연결시켜 나갈 것인가, 어떻게 합리적으로 연결시켜 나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학문이 아마 신학이 되지 않을까. 반면에 철학은 그 답이 없죠. 열려있죠. 질문이 있고, 물론 그때그때마다 도출되어진 답은 있지만 그 답이 영원하지는 않고 항상 그 답을 수용하는 때가 있고 그 답을 또 넘어서서 새로운 해답을 구하는, 정답이 없이 끊임없이 답을 향해 추구하는 그런 학문이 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이 철학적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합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떠한 존재인가? 그리고 이러한 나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사실은 그래야지 의미 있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바도 그렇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바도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에 대한 답이 사실은 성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서 성경을 봐야 되는 거죠. 이 질문은 근데 동떨어진 질문이 아니에요. 동전의 앞뒷면처럼 서로 엮여져 있는 그런 질문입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아야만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나는 누구이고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야 되는가라는 질문을 철학자들도 동일하게 고민을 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막바로 이렇게 답이 주어지게 되면은 그 답에는 힘이 없어요. 그 답을 살아갈 만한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철학자들처럼 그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고 성경을 떠나서 고민을 해보는 거죠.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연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산을 바라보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 이 세계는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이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나는 누구인가? 이 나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가? 이 질문을 해봐야 한다는 거죠. 답이 없는 질문을 던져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피 터지게 그 답이 없는 <laughs> 질문을 붙잡고 늘어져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치열하게 나 자신과 내 존재에 대한 의문과 이 삶에 대한 의문, 그 세상의 근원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서 발버둥을 쳐봐야 되는 거죠. 그 답이 없는 질문을 가지고서 발버둥을 쳐봤을 때 그때 비로소 명료하게 답을 제시해주는 성경의 답에 대한 어떤 그 값어치가, 그 진가가 발견되는 거죠. 이런 몸부림 없이 그저 초등학생들 수학 문제 풀듯이 1 더하기 1은 2, 뭐 구구단 외우듯이 얻어지는 이 삶에 대한 정답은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옛날에 신앙인들은 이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런 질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런 게 없죠. 지금은 삶이 너무 편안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나마 이런 어떤 철학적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된다는 소린 거죠. 근데 이 철학을 공부하다 보게 되면은 지적인 어떤 호기심이 생기고, 그리고 그들의 논리를 따라가다 보게 되면 정말 고민하게 됩니다. 아, 그래. 이 존재라는 것이 과연 밖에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인가, 아니면은 이거는 허상이고 내 안에 관념적으로만 존재하는 것인가, 뭐 이런 인식론과 관념론 사이에 이 존재에 대한 고민을 한다는 거죠. 여전히 답은 없죠. 답이 없으니까 더욱더 궁금한 겁니다. 이러한 몸부림을 겪은 이후에 성경의 답을 봤을 때 그 답이 시원하게 답으로서 다가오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마치 참고서 전과 뒤에 문제 풀다가 답답하면 얼른 답 보지 않습니까? 사실 그러면 실력이 안 는다고 하더라고요. 끝까지 답을 보지 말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문제를 끝까지 그냥 붙들고 씨름을 한 사람일수록 그런 사람이 실력이 제대로 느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는데, 신앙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신앙적인 문제도 치열하게 이 삶에 대한, 존재에 대한, 나 자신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해본 연후에 이 성경책이라는 그 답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참고서의 정답처럼 주어진 답은 의미가 없죠. 그런 의미에서 현대인들의 신앙생활이 힘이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설교 드리면 다 되지 않습니까? 정답은 무조건 예수. 무조건 모든 물음에 대한 정답은 정해져 있어요. 예수님 아니면은 7 아니면은 40일 뭐 이런. <laughs> 이 세 개만 알아도 성경 문제가 거짓말 70점 이상은 받을 거죠.